안녕하세요. 오늘은 비가 온 뒤에 약초농원 가는 길입니다. 새벽입니다. 보겠습니다. 요렇게 나무와 나무 사이 숲길을 닦아놓은 대로 이제 약초농원을 가고 있습니다. 비가 오니까 나뭇잎들이 아주 좋아서 이제 잎사귀를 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요곳은 쉬어갈 수도 있는 장소입니다. 요렇게 산 옆으로 이제 약초농원을 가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눈이 하얗게 쌓인 길을 갔는데 이제는 옆에 이렇게 어제 이렇게 나무까지도 떨어졌군요. 봄이 오니까 모든 나무 잎사귀가 푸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돌배나무도 있고요. 이 산속에는 여러 가지의 나무들과 약초와 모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 길을 봄에 갱이로 다 닦아놔서 이제 다니기가 아주 수월합니다. 이제 서서히 약초 농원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지난번에 비 오기 전에 곰치를 사다가 심었는데 너무 비가 안 와가지고 말라 죽으려고 할 때 또 일요일날 곰치를 사다가 심었습니다. 이제 곰치가 어떻게 되었는가 보러 왔습니다. 이 밑에 내려다 보이는 모든 것이 약초밭입니다. 이렇게 아래 위로 길을 내고 이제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산입니다. 여기는 약초농원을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집을 지으려고 이제 터도 닦고 있습니다. 나무와 나무 사이에. 지난번에 심은 두릅나무가 <laughs> 이제 비가 오니까 잎사귀를 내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것이 약초 밭입니다. 일요일날 이렇게 곰치를 사서 이 산에다가 심었는데 비가 오니까 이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것이 곰치 곤달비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이는 산에 밭을 일구고 여기다가 곤달비 곰치를 심었습니다.
아주 이제 싱싱하게 클 것입니다. 여기는 반응다리 져서 나무 미치고 곰치가 자라기에 아주 적당한 장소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 산 위에도 곰치를 심을 것입니다. 앞에 내려다 보이는 모든 것이 곰치밭이 되겠습니다. 이제 온 길로 다시 가서 다른 쪽에 곰치밭은 어떻게 되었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가래나무입니다. 자연적으로 이렇게 큰 가래나무가 나서 자라고 있습니다. 요 나무는 무프레 나무라고 합니다. 물에다 이 나뭇가지를 꺾어서 <clears throat> 담그면 푸른 물이 푸른색으로 변한다고 그래서 무프레 나무입니다. 요거는 낙엽송입니다. 소나무는 소나무인데 낙엽이 진다 해서 낙엽송이라고 합니다. 지난번에 갖다 심은 땅두릅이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땅두릅 순입니다. 요럴 때 칼로 잘라서 데쳐서 나물로 먹으면 기가 막히게 향이 좋습니다.
여기도 땅두릅 종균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비가 오기 전에 여기에다가 심었는데 비가 안 와가지고 막 말라 죽고 해서 엄청 걱정을 했는데 어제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괜찮게 다 살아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난번에 심은 곰치입니다. 이렇게 위쪽에도 심어 놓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곰치를 심었습니다. 곰치 자라는 거 한번 구경하세요. 여기는 개두릅이라고도 하고 하는 것이 벌써 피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연적으로 있던 것입니다. 이렇게 심어놓은 곤달비 곰치입니다. 어제 비 오기 전에 이렇게 이제 여기에 토마토하고 고추하고 심을 도럭을 만들다가 갔습니다. 이제 이곳에도 새롭게 심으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곰치가 자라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쪽에도 이제 밭고랑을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심을 것입니다. 지난번에 요 밑으로 땅두릅 종근을 심었습니다. 저렇게 땅두릅 종균이 하나 둘씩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요 도롱 밑에는 다 땅두릅이 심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그 맛이 좋다는 어수리 종근입니다. 요렇게 지난번에 비가 오지 않을 때 심었더니 이렇게 죽은 것도 있고, 이제 비가 와 가지고 어수리도 이렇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요것이 어수리입니다. 요런데 이제 돌담을 다시 쌓아야지 될 것 같습니다. 겨울에 눈볕은 눈이 덮여 있던 거를 다 이제 나무를 자르고 이렇게 새롭게 약초밭으로 만들었습니다. 일하다가 놓은 도구입니다. 이 괭이 하나로 모든 일을 했습니다. 이 위에도 이렇게 곰취를 심었습니다.
여기도 곰치 밭입니다. 곰치가 이제 비가 오니까 아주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